이십칠 분이라서 슬슬.
아, 틀어놓을까요?
예. 그럼 제가 내릴게요. 이제 애들 밖에서 기다리고 있어서.
어, 두꺼비들 많이 왔더라고요.
다 두꺼비만 있던데요?
<laughs>
같아요.
저 오늘 제 전용 캠도 있습니다.
아, 제가 몇 번 크로스 할 때마다 찍어드렸는데 한 번도 안 보시더라고요.
<laughs> 아, 너무 부끄러워서.
계속 하시는 거예요, 쌤?
노래를요?
예.
화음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다 주연들 부를 때.
화음이냐. 우리도 무대를 하고 있는, 어떻게 보면 뒤에서라도 해주고 있는 사람인데, 그래서,
제가 첫 해에 그런 걸 진짜 많이 느꼈거든요.
예.
근데 두 번째 해에 장우쌤이 이렇게 카메라를 설치를 해주신 거예요, 저한테.
예.
그래가지고 아, 되게 감사하다.
맞아요. 저도 이, 그게, 예.
늘 스텝의 그런 거 같아요. 늘 스텝끼리 서로.
맞아요. 스태프끼리 챙길 수밖에 없겠더라고요.
안 되겠다. 오늘 고기 더 드세요. <laughs>
비상구 안내방송 나가겠습니다.
오, 이렇게 나오는구나.
동이 멈추면 낙하물에 주의하면서 안전요원의 안내에 따라 공연장 밖 주차장이나 넓은 오늘도 즐거운 관람 되시길 바랍니다.
야, 너네 왜 이렇게 뒤에서 보는데? 뭐라는 거야?
감사합니다.
저 내려가서 봐, 내려가서.
앞으로 가, 앞으로. 본종 들어가겠습니다.
네. 네, 뒤돌면. 네, 사, 오. 나가면 카톡 틀겠습니다. 네, 됐습니다. 네, 팔 번. 네. 구 번.
들어가면 되지.
천둥 한번 쾅 하고요. 아, 네, 지금.
호텔 대추라고 합니다. 그래. 이게 보니까 내 몸에서 장기라도 하나 빼서 팔려나 본데. 근데 담배 하나 핀다고 내 몸 썩게야 돼? 하니 아직 세상에 공짜란 없고요. 있어도 그들은 마찬가지. 폭력 금지, 외발 저촉 금지, 거짓말 금지, 휴대폰 사용 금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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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금지!
민호야, 여기 봐. 여기 두꺼비들이 엄청 많아.
네, 지금. 하고, 네, 지금 오십사 도. 오십칠.
나가면요, 나가면요. 네, 지금 오십팔.
누구 밑에도 있지 말고 똑똑하고 당당하게 네 이름으로 살아.
네, 됐습니다.
메리저 같은데요? 잘하는 것 같은데요?
아가씨, 상대를 사랑하는 것만큼 당신의 삶 전체를 사랑했어야지.
하나, 둘, 셋, 팔십육. 하나, 둘, 셋, 팔십칠. 팔십팔. 팔십구. 아, 팔십팔 점 오. 한 삼 초만 있다 시작해주세요. 네네. 치우고, 옷 좀 치우고. 네, 이제 소리 들어와도 될 것 같아요.
네, 또 들어갑니다.
조명 아직.
여기 아무도 없어요? 아니 왜 이렇게 깜깜해 이거? 아무도 안 계신가?